이거 엄마 맛있는데 엄마 먹어볼래?
그래, 엄마 줘.
아,
엄마한테 사과하는 거야? 엄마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하는 거야?
미안.
응?
이것도. 아, 맛있다?
응. 엄마 아까 진짜 아팠어.
아팠다?
응.
내 대저주고 아팠다?
채은이가 엄마 배 위에서 뛰어가지고 엄마 진짜 진짜 아팠어.
응. 배, 맛있다?
응, 소세지는 맛있네.
응. 세상은 없나? 응.
채은이가 엄마 배 위에서 뛰어가지고 엄마 너무 아파서 속상해서 울었어.
응. 응. 소동에도 올려줘? 맛이 어때?
엄마 화났다고.
맛이 어때?
엄마 속상하고 화가 났다고.
맛이 어때?
맛있어.
맛있어?
응.
맛이 어때?